구독과 영상의 가족들 반갑습니다. 여기는 독도입니다. 추목사TV 독도에 왔습니다. 독도에 와서 구독과 영상 가족들을 위해서 어, 영상을 올리게 된 걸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이 독도 어, 바람 소리가 좀 들려서 영상에 들리고 지금 음향도 어, 쏠입니다. 그러나 그냥 기뻐하십시오. 저 독도에 아주 뾰족한 바위도 있며 독도를 어, 좀 이렇게 어, 선상에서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독도입니다. 대한민국 최동쪽에 외로운 섬이지만은 독도는 대한민국 땅입니다. 네, 독도 지금 저 앞에 레이더도 통신 장비 있죠. 여러 가지 시설이 독도에 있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이렇게 독도입니다. 독도에서 구독과 영상 가족들에게 보여드립니다. 독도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독도. 어, 정말 아름다운 섬입니다. 참으로 귀한 섬이죠. 독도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